이제 애니메이션 에디터에서 의상 시뮬레이션 애니메이션에 대해 keyframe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layer의 각 타이틀을 클릭 드래그하여 layer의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애니메이션 layer의 slider를 더블 클릭하여 하이라이트를 한 다음 좌우로 움직여서 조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기능을 마우스 우클릭 메뉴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Move Layer Horizontally를 선택해주세요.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되면 layer를 이동할 수치를 입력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애니메이션 에디터 상단 toolbar에 있는 컷 버튼을 이용하면 애니메이션 에디터를 잘라낼 수 있고 잘려나간 부분은 새 애니메이션 layer로 분리됩니다. 반대로 Shift 키를 이용해 애니메이션 layer 타이틀 여러 개를 동시에 선택하고 애니메이션 에디터 상단 toolbar에서 Merge 버튼을 선택해주시면 layer를 병합하실 수도 있습니다. 각 애니메이션 layer 타이틀 옆에 있는 세 개의 원 중 가장 우측에 있는 원을 클릭 해제하면 해당 layer의 keyframe marker를 숨길 수 있습니다. 가운데 동그라미를 선택 해제하면 각 layer의 캐시된 애니메이션 전체를 숨길 수 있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timeline을 드래그하면 다중의 keyframe 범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 선택한 keyframe을 복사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다중의 keyframe을 삭제하여 생기는 공백은 linear로 변형됩니다. 화면과 같이 작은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해당 문제가 있는 keyframe을 개별적으로 선택하여 제거하실 수도 있습니다. Keyframe 사이에 빈 공간이 존재하는 경우 쓰리디 윈도우 내에서 패턴을 이동하거나 시뮬레이션을 다시 적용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애니메이션 에디터 상단 toolbar에 있는 Create Keyframe 버튼 혹은 단축키 S를 사용하여 해당 빈 공간에 새로운 keyframe을 추가해 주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layer 위에 아바타의 시뮬레이션을 다시 녹화해줍니다. 녹화를 마친 후 해당 layer의 keyframe을 우선순위로 지정하여 이전의 layer와 병합을 해줍니다. Marvelous Designer 십이에서 Match to Avatar Keyframes는 외부에서 불러온 애니메이션에 적용하는 기능입니다. 애니메이션 에디터를 보다 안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불러들인 파일의 에프피에스 설정은 되도록 변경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우클릭 팝업 메뉴를 이용하거나 단축키 컨트롤 C, 컨트롤 V를 사용하여 keyframe을 복사 붙여넣기 하실 수도 있습니다. 개별 keyframe을 복사 붙여넣기 하여 루프 애니메이션 캐시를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의상 캐시의 제일 첫 번째 keyframe을 복사해주세요. 그 다음 복사한 캐시를 아바타 애니메이션 사이클의 제일 마지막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이때 매끄러운 화면 transition을 위해 linear 보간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만 합니다. 생성 후 애니메이션 에디터 상단 toolbar의 루프 버튼을 클릭하면 루프 시뮬레이션 캐시를 미리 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다 되었으면 플레이 버튼을 눌러 루프 애니메이션을 확인해주세요.